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. 마포 대포. 첫 잔은 소맥 먹자요.
아니, 하나만 줘.
자, 반갑습니다. 자, 아, 좋다.
그래, 치워.
자, 한잔 하시죠. 자, 콩나물국이 한 잔 짠. 형, 밥지. 이게 마음이야, 이게. 형.
먹어봐, 이거 국물 먹어봐.
형, 이거 봐봐, 계란. 이게 마음이라고.
얼마인지 알아? 천 원. 먹어봐.
아주. <laughs> 형, 고기 맛있지? 응.
맛있어, 여기. 그러니까 아까 걸어온 거야. 짜장이가 발 아픈데도. <laughs>
어, 감사합니다.
또 먹어? 줘.
자, 먹어도 돼요, 줘요. 뜨거, 뜨거.
아우, 뜨거, 씨발.
네. 우리 이 또 인정한, 그래서 여기 올리면 대박 날 거라고 저한테. 예.
여기, 여기, 여기 대박이야, 진짜. 대박 맛집이야.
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요, 사장님.
대박 맛집.
진짜로. 진짜 너무 맛있어요, 사장님. 예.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.
사장님, 명함 하나 파주세요.
예.
<laughs> 홍보 하나, 홍보 하나 할게요, 여기서. <laughs>
닉네임 하나 설정하고. <laughs> 네.
비싸, 안.
형 막자 이해로 하죠. 자, 자, 콜라. 자. 아, 이게 좀. <laughs>